네, 수남입니다. 어, 삼월 팔일 수요일 어, 매매 간단히 복귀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간만에 큰 손실을 봤고요. 어, 최근에 며칠 좋은 수익들을 봤었는데, 음, 좀 수익금을 담보로, 최근에 본 수익금을 담보로 좀 크게 베팅을 했는데, 어, 지수도 안 좋고 해서 좀, 어, 흐름이 안 좋아서 손절했습니다. 음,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 어, 간밤에 미국장이 어, 금리 인상 이슈로 또 급락이 나왔죠. 어, 우리 장은 작년에 특별한 이슈도 없었어요. 어, 제가 보기에는 음, 뭐 엘지의 그 튀김 로봇, 어, 티봇이라고 또 그 뭐 출시 이슈가 있긴 했는데, 음, 엘지 관련된 그 로봇 관련주 로보스타, 로보스타나 로보스티즈 이런 종목들은 대체적으로 이렇게 좋아 보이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따로 빼지는 않았고, 어, 이차전지 관련주 중에서 어, 코스모화학, 그 다음에 윤성 에프엔씨 뽑아놔봤는데, 코스모화학은 어, 신고가 구간이죠. 역사적 신고가 구간이고, 어, 보시면은, 음, 가장 거래가 많이 떴던 요 기준봉, 기준봉의 고가를 어, 보시면 삼 일간 계속 그 고가 라인을 지켜주는 흐름이었죠. 어, 그렇기 때문에, 어, 돌파가 나오면 신고가 구간이기 때문에 뽑아놔 봤고요. 마찬가지로 윤성 에프엔씨도 음, 슈팅이 나온 이후에 어제 그 구간을 지켜주는 흐름이었기 때문에 또 신고가 구간이고요. 어, 뽑아놔 봤었습니다. 제이와이피는 워낙 차트 흐름이 좋아서 뽑아놔 봤는데, 어, 공략을 못했는데 좀 아쉽네요. 어, 차트 흐름이 되게, 음, 이쁜 그런 흐름을 보이고 있어서 뽑아놨습니다. 어, 다 시세는 나왔는데 공략은 코스모화학 하나만 했는데요. 어, 공략을 좀, 음, 좋지 못한 구간에 대해 했습니다. 어, 한번 타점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은, 어, 스윙 계좌에서, 어, 단타를 쳤습니다. 어, 조금, 음, 요즘 좀 수익을 봤더니 또 좀 약간 간땡이가 부어가지고, 어, 아무래도 스윙 계좌에 예수금이 많기 때문에, 어, 요걸로 한번 크게 한번 베팅 한번 해보려고, 음, 매매를 했는데요. 어, 일단 성일하이텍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성일하이텍은, 음, 공략을 잘 했는데요. 매약 보시면은, 어, 일단 분봉상의 기준봉, 가장 큰 거래가 터진 분봉상 기준봉 보고 눌릴 때, 어, 잡아 들어가는 패턴이죠. 어, 잘 들어갔고요. 어, 너무 일찍 팔긴 했는데, 어, 잘 먹고 나왔고, 그 다음에 코스모화학에서, 음, 아예 확신을 갖고 요 종목에서, 어, 풀비중, 풀미수 완전 베팅을 했습니다. 어, 간만에 큰 비중으로 베팅했는데, 어, 보시면은 신고가, 일봉상 신고가 구간이기도 했고, 음, 흐름도 좋았고, 그 다음에 어, 분봉상의 기준봉 보고, 분봉상 기준봉 보고 눌릴 때 잡아 들어가는 패턴이어서 어, 확신을 갖고 어, 베팅을 했어요. 보시면 음, 눌릴 때 어, 계속 분할로 풀비중 풀미수 때려가지고 어, 들어갔는데 어, 처지할 구간에서 음, 계속 흘렀습니다. 그래서 손절했는데 음, 요 종목에서 뭐 풀비중이 들어갔기 때문에 어, 다른 종목을 건드릴 수가 없었고요. 계속 요 비중, 어, 요 종목 어, 계속 어, 대응하느라고 다른 종목은 볼 수가 없었습니다. 최소한 요 기준봉의 고가 부분은 터치할 걸로 보고 어, 계속 가지고 왔는데요. 어, 평소 같으면은 못해도 요 고가 부분, 분봉상 고가 부분은 터치하는 그런 그림인데, 아무래도 오늘 장이 안 좋고 지수가 안 좋다 보니까 어, 미국 선물 지수도 지금 음, 좋지 않고 해서 힘이 없었습니다. 어, 힘이 없어서 어, 쭉 흘렀어요. 그래서 어, 크게 어, 맞았습니다. 어, 간만에 큰 손실을 봤고요. 뭐 손실을 받, 수익을 봤으면 또 손실도 보는 날이 있기 때문에 어, 그런데 음, 가능하면 풀비중으로 어, 확신이 들더라도 그런 모험 안 하는 게 맞는데 어, 오늘 또 음, 제대로 또 안 해야 할 짓을 했습니다. 네, 이렇게 마감하고요. 어, 한마디 좀 덧붙이자면 어, 좀 요즘에 아무래도 제 채널이 음, 제 채널을 보시는 분들은 어, 아직 저처럼 음, 예, 주식으로 아직 안정되지 못한 어, 그런 분들이 이겠죠. 대부분. 어, 초보분들이 많겠죠. 어, 그런 전제하에 한번 말씀 한번 드리면은 음, 좀 걱정이 되는 게 어, 저는 이제 주식 한 삼 년 차, 삼 년 됐고요. 이제 올해가 이제 사 년 차 접어드는 셈인데, 음, 아직 일, 이 년 정도 되신 분들은 음, 반드시 소액으로 단타는 어, 하셨으면 좋겠어요. 약간 수익이 난다고 뭐 바로 막 비중을 늘린다든지 이런 것은 어, 되게 위험합니다. 음, 제 생각에, 제 생각은 어, 단타 일 년, 이 년까지는 어, 단타로 어, 수익을 볼 생각을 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최소 일 년, 이 년까지, 물론 음, 단타에 소질이 있어가지고 어, 일 년 안에 큰 좋은 어, 수익을 보는 사람들도 있긴 합니다. 아주 극소수죠. 그런 분들은 어, 정말 극소수인데 어, 일반인 평범한 사람들은 제 생각에 이 년까지, 최소 이 년까지는 단타로 어, 수익 볼 생각을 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 말은 그 전에 들어가 계좌에 있는 돈들은 다 사라지는 돈이라고 봐야 돼요. 음. 그렇기 때문에 어, 반드시 소액으로 해야 되고, 제가 예로 하나 들어드리면 음, 주식 유튜버 중에서 가장 그 구독자 수가 많은 게 그 창원개미라는 분이 가장 유튜브 음, 구독자 수가 많죠. 잘, 잘, 안, 잘 알려져 있고, 그분 같은 경우 단타계에서 거의 뭐 천상계죠. 어, 거의 극소수에 어, 속하는 그런 분인데, 그분도 어, 처음 단타 시작했을 때 일 년까지는 월말, 월 기준으로, 월별 기준으로 일 년까지는 단 한 번도 수익을 내지 않았다고 그랬었어요. 어, 그리고 또 그 억대 트레이더 중에서 음, 고라니 주식 티비 운영하시는 분이 계신데, 네, 그분이 예전에 말했던 그 경험담에서 들었던 기억이 있는데, 그분 같은 경우도 어, 거의 이 년 넘게 삼 년 가까이 어, 월별 기준으로 단 한 번도 수익을 내지 못했다고, 월별 기준입니다. 어, 그랬던 얘기를 하신 걸 들었어요. 음, 그런 분들도 그런데 더욱이 우리 같은 평범한 사람들은 음, 단타는 어느 정도 재능이 필요한 영역이거든요. 어, 일 년, 이 년 내 수익 보기 힘듭니다. 저도 어, 이 년까지는, 이 년 넘도록 한 번도 월별 기준으로는 한 번도 수익을 내지 못했습니다. 이 년 넘어서 이제 뭐 퐁당퐁당 어, 냈다, 수익 냈다, 또 손실봤다 이렇게 하긴 했는데, 음, 무조건 그걸 기억을 하셔야 되고, 어, 그냥 이 년까지는, 적어도 이 년까지는 최소 어, 염습한다, 테스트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고, 완벽하게 어, 자기의 매매 방식이 정립이 되기 전까지는 무조건 계좌에 있는 돈들은 사라집니다. 완전히 매매가 정립이 되고 자기만의 타점, 자기만의 매매 방식이 정립이 완벽히 된 상태에서 어떤 상황에서도 대응이 가능할 때, 그때 이제 수익이 쌓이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됐을 때 어, 못해도 어, 두세 달 연속으로, 가장 좋은 건 세 달 연, 삼 개월 연속 이렇게 수익이 나면 좋은데, 마음이 급하다 보니까 그렇게 못 기다리죠, 보통. 어, 마음이 어, 급할 수밖에 없는 게 맞는데, 어, 그래도 제가 들었던 주식 격언 중에 가장 음, 정말 진리 하나를 뽑으라면 천천히 가는 게 가장 빨리 가는 겁니다. 빨리 가려다가 어, 더 멀리 돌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단타 어느 정도 경험이 되신 분들은 완전 공감하실 거예요. 저도 마음이 급해가지고 약간 수익 봤을 때, 어, 이 기법 통하네. 어, 조금 수익 보면은 비중 막 늘리고, 어, 시드 막 늘리고, 왜냐면 그동안 음, 잃었던 돈에 대한 그런 게 있으니까 아무래도 조급함이 빨리 멘징하고 싶어서 그럴 경우 반드시 부러집니다. 그래서 더 멀리 돌아가게 돼요. 결국은 더 멀리 돌아가게. 어, 이런 시행착오, 이런 아픔을 겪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네, 이렇게 마감하고 내일 뵙겠습니다.